안녕하십니까, 여러분. You should have 라는 패턴인데요. 우리말로 너는 뭐뭐 해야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you should have 다음에 과거 분사, 즉 pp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포인트는 상대방이 과거에 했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아쉬움이나 후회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 문장으로 넌 진작 내게 말해야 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should have, 넌 뭐뭐 해야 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진작 내게 말을 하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ld me earlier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you should have 다음에 told, 이때 told는 과거 분사, tell 동사의 과거 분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earlier 하면 진작, 좀 더 일찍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상대방이 진작 내게 말을 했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아쉬움이나 후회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You should have told me earlier. 넌 진작 내게 말해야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넌 그렇게 해야 했어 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should have, 넌 뭐뭐 해야 했어 라는 기본 패턴에 그렇게 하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one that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have 뒤에 있는 done 하면 두 동사의 과거 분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done that, 그것을 하다. 즉 상대방이 그렇게 해야 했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아쉬움이나 후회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You should have done that. 넌 그렇게 해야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넌 미리 준비해야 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should have, 넌 뭐뭐 해야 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미리 준비를 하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repared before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have 뒤에 있는 prepared 하면 prepare, 준비하다 라는 동사의 과거 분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before 하면 미리, 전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무엇인가를 미리 준비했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아쉬움 또는 후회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You should have prepared before. 넌 미리 준비해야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넌 그의 말을 들어야 했어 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should have, 넌 뭐뭐 해야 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그의 말을 듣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istened to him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listened 하면 listen 동사의 과거 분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listen to 하면 누구누구의 말을 귀를 기울여 듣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상대방이 그 사람의 말을 들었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아쉬움 또는 후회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You should have listened to him. 넌 그의 말을 들어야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넌 조심해야 했어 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You should have, 넌 뭐뭐 해야 했어 라는 기본 패턴에 조심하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een careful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have 뒤에 있는 been 하면 비동사의 과거 분사 been이 되겠고요. 그리고 careful 하면 조심하는, 즉 상대방이 좀 더 조심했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아쉬움이나 후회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You should have been careful.
넌 조심해야 했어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 패턴은 I hope you 라는 패턴인데요. 이때 hope 하면 희망하다, 바라다, 그리고 you, 네가 뭐뭐 하기를. 그래서 I hope you 라는 패턴은 우리말로 네가 뭐뭐 하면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I hope you 다음에 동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포인트는 상대방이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기 바라는 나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기본 패턴, 이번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 문장으로 네가 날 믿어주면 좋겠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hope you, 네가 뭐뭐 하면 좋겠어. 그리고 날 믿어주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rust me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trust 하면 믿다, 믿어주다 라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좀 믿었으면, 믿어주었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을 표현하고 있고요. 전체적 의미는 I hope you trust me. 네가 날 믿어주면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네가 잘 회복되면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hope you, 네가 뭐뭐 하면 좋겠어. 그리고 잘 회복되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get better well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get better 하면 건강 또는 어떠한 병에서 몸이 회복되다, 더 나아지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well 하면 잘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상대방이 잘 회복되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고요. 전체적 의미는 I hope you get better well. 네가 잘 회복되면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네가 이거 마음에 들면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hope you, 네가 뭐뭐 하면 좋겠어. 그리고 뭔가를 마음에 들어 하다, 이것을 마음에 들어 하다 라는 표현은 like this 라는 표현을 간단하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이것을 마음에 들어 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I hope you like this. 네가 이거 마음에 들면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이번 문장은 네가 잠깐 들렀으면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hope you, 네가 뭐뭐 하면 좋겠어 라는 기본 패턴에 잠깐 들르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top by 하면 어딘가를 잠깐 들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상대방이 잠깐 들렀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I hope you stop by. 네가 잠깐 들렀으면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네가 함께 하면 좋겠어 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hope you, 네가 뭐뭐 하면 좋겠어 라는 기본 패턴에 네가 함께 하다, 상대방이 뭔가를 나와 함께 하다 라는 표현은 can join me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join 하면 합류하다, 함께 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즉 상대방이 나와 뭔가를 함께 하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I hope you can join me. 네가 함께 하면 좋겠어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나온 패턴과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넌 진작 내게 말해야 했어. You should have told me earlier. You should have told me earlier. You should have told me earlier. 넌 그렇게 해야 했어. You should have done that. You should have done that. You should have done that.
넌 미리 준비해야 했어. You should have prepared before. You should have prepared before. You should have prepared before. 넌 그의 말을 들어야 했어. You should have listened to him. You should have listened to him. You should have listened to him. 넌 조심해야 했어. You should have been careful. You should have been careful. You should have been careful. 네가 날 믿어주면 좋겠어. I hope you trust me. I hope you trust me. I hope you trust me. 네가 잘 회복되면 좋겠어. I hope you get better well. I hope you get better well. I hope you get better well. 네가 이거 마음에 들면 좋겠어. I hope you like this. I hope you like this. I hope you like this. 네가 잠깐 들렀으면 좋겠어. I hope you stop by. I hope you stop by. I hope you stop by. 네가 함께하면 좋겠어. I hope you can join me. I hope you can join me. I hope you can join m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